오 번, 육 번 하겠습니다. 자, 에이비씨에 대한 다항식 이 차식이다. 문자가 세 개나 있는, 맞죠? 인수분해를 하여라 이런 얘기네. 어떻게 합니까? 어, 동차잖아. A도 이 차고 B도 이 차고 C도 이 차니까 아무 차, 아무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되죠. 당연히 A 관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풀어줄 필요가 없네. 맞죠? 이 차식이 나와 있으니까 자리 바꿔서 B 마이너스 C의 A제곱을 하겠습니다. 됐지? 그리고 여기는 풀을 풀어주면 음, 마이너스 윤환, 윤환을 따르자. B제곱 A인데 에이비제곱 마이너스 B제곱 C 마이너스 C제곱 A 플러스 비씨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에이비가 있습니다. 됐니? 그래서 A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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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있거든. 어, 잘 봐. 마이너스로 묶어내고 A로 할 거야. 이렇게. 이거는 마이너스 나왔기 때문에 B제곱이 되고, 맞죠? 얘, 얘 있잖아. 마이너스 나왔기 때문에 C제곱이 될 거야. C제곱을 뒤에 적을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A만 마이너스 A가 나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어, 이에이비씨였죠. 마이너스 이비씨가 되지. 어, 완전 제곱식 형태 되겠다는 거지. 그 남아있는, 이제 남아있는 마이너스 B제곱 C, A가 없는, 그죠? 비씨제곱을 마이너스 비씨로 이렇게 묶어내면 B 플러스 C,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됐어. 그래서 이 부분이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되더라. 맞습니까? 그러면 B 마이너스 C까지 묶어내면 A 제곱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A 마이너스 비씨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그럼 비씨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는 어디 붙여야 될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니까 마이너스 여기 붙여야겠네. 이제 끝났죠? B 마이너스 C에 A 마이너스 B에 A 플러스 C다. 물론 윤활 따르면 좋는데, 좋은데 벌써 다 뭐 어느 정도 만들어져 있으니까 인수는 기역과 A 마이너스 B 있고 B 마이너스 C 있죠. C 마이너스 A가 아니고 C 플러스 A인데, 그지? 그래서 기역, 니은 이 번입니다. 자, 육 번 또 등장했습니다. 두 문제입니다. 그죠? 이걸 묶어서 한 문제로 처리하다니. 아마 다시 얘기합니다. 학교에서 이 문제 낸다고 알려줬을 겁니다. 답을 여기 만들었겠죠. 공부한 학생들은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육 번 일 번입니다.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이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몫을 큐엑스, 나머지를 알엑스. 그때 큐투와 알을 구하여라. 그 값을 가란다. 뭐 가와 나를 더하려고 하거든. 구해봐야겠죠. 이 문제 무슨 문제입니까? 그렇죠. 조립제법. 이, 자, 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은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삼 이렇게 되겠죠.
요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첫 번째 내려오고 곱해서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삼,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면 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삼이 되죠. 이것이 어, R입니다. R. 자, 그럼 몫은 여기 이걸 따라가는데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삼이 아니고 여기 있는 몫, 그 나누는 어, 제수에 최고차항으로 다시 몫을 나눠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거죠. 그럼 큐엑스는, 큐엑스는 엑스제곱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됩니다. 그럼 여기에 뭘 넣니? 큐투를 넣죠. 큐투는 이를 넣어주면 사 빼기 이 빼기 이분의 삼. 이게 이가 되고 이에서 이분의 삼 빼면 이분의 일이 되죠. 맞습니까? 그래서 가는 얼마 나옵니까? 가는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 합이다. 이분의, 요게 이분의 일이고 요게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사에서 이가 되겠다. 가는 이구나. 좋아요. 다음 나를 구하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가 에프 마이너스 이, 에프 삼, 에프에이가 영이다. 어, 이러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보통 일인데 마이너스 일에 했다는 거 주의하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넣고 삼 넣고 a를 넣으면 영이 되니까. 맞습니까? 자, 당시 에프엑스를 이 식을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라는 것은, 그죠? 이거 영 되게 하는 값 이를 대입한 에프이가 칠이라는 소리잖아. 따라서 여기다가 이를 x에다 이를 넣어주면 마이너스에 이 더하기 이는 사고 이 빼기 삼은 마이너스 일이고 이 마이너스 이죠. 이것이 칠 되게 하는 a 값을 구하려고 한다. 이거 뭐죠? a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고 a는 삼이다. 뭐, 아, 삼도 아니다 소리죠. 이것도 틀렸네. 오타네. 여기 얘들은 아니다 이거지. 음. 그래서 이거 두 개가 어떻게 되죠? 이게 사니까 이 마이너스 a가 사분의 칠이야. a는, a는 이 빼기 사분이니까 사분의 일 나오겠죠. 맞지? 사분의 팔에서 사분의 일 빼 사분의 칠이니까. 됐습니다. 나는 사분의 일이야. 그래서 이와 사분의 일 합은 사분의 구가 되더라. 알겠습니까?